큰일 난 거 벌써 어려워.
아, 기억난다. 이거 알아.
나 혼자만이 너를 볼 수 있게 해줘. 빛을 잃고 너 쓰러진다 해도 My lady forever 날 포기하려
많이 알아. 같이 한번 해보자. 아, 옛날 많이 들은 노래야.
말 걸지 마요. 집중해야 돼,
지금입니다.
어려운데?
그러니까. 아, 랩인가?
너의 사진을 품에 안고 첫번에 내 이름을 불렀어. 정제 눈물방울이 내 사진을 적셨어.
너무 빨라.
자, 옛날 랩이 나왔습니다.
나 어떡하냐.
옛날 랩 진짜.
으아, 까먹었다.
자, 온다 온다. 탱구 느낌 좋아요. 아, 민현 느낌 좋아요. 신동엽 선배, 예. 자. 아, 키. 아, 90년도 노래. 자, 키 지금 약간의 지금 45도 3번 조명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옛날 랩 전문가들 있죠. 아, 문세윤 느낌 좋고요. 나래 좋아요. 오랜만에 지금 2라운드 분위기 좋은데요.
네.
자, 네. 자, 신동엽 씨의 받쓰판을 오픈합니다. 오픈!
사진을 보고 몇 번을 울었어요.
야, 무섭다 이거.
이병헌 씨인 줄 알았습니다. 자, 키 오픈!
너의 작은 품에 안고 조금 내 이름을 불렀어.
오!
너의 뭐뭐 품에 안고 따라라 너의 이름을 불렀어.
내 이름을 불렀어.
너의 이름을 불렀어.
너의 호라라라라 품으로.
품으로.
이렇게 가고 호라라라라 눈물을 적셨어. 이렇게.
재욱 받쓰판 오픈! 불러볼게요.
너의 사진을 보면서 뭐뭐뭐 했어. 그리고 또 눈물을 적셨어.
네 이름 많이 적었어요. 네, 많이 적었습니다. 자, 지금 굉장히 늘고 있는 재욱. 소민 갑니다. 소민 오픈. 자, 불러볼게요.
너의 사진을 품에 안고 처음으로 너의 이름을 불렀어.
와.
따라라라라란 눈물을 적셨어. 일단 너의 사진을 품에 안고 이거는 확 들렸는데.
정확해요.
아, 그런 말 안 하고.
내 사진을 품에 안고.
너의 사진을 품에 안고 첫 번째 내 이름을 불렀어.
너의 사진을 품에 안고 첫 번째 이름으로 채워놓고 눈물로 적셨어.
많이 적었네.
너의 사진을 품에 안고
첫 번째 내 이름을 불렀어.
눈물을 적셨어.
자, 이제 90년도의 에이스 두 분이 남았는데
많이 썼는데?
야, 추억여행 제대로 다녀오신 분이 계시네.
왜냐면 나래 씨는 90년도의 아이돌 그룹들이 나오면 난리가 납니다. 나래부터 봅니까? 문세윤부터 봅니까?
마지막으로 가야 됩니다.
아, 오케이. 김동현이 마지막으로 가야 된다.
근데 나래 누나도 엄청 많은데?
약간 나래 삐집니다.
여기는 지금 이벤트가 준비돼 있습니다.
어? 이 정도야? 문세윤 이벤트 갑니까? 자, 먼저
나가겠습니다.
나래 누나.
예.
오픈!
너의 사진을 품에 안고 1000번을 넘게 내 이름을 불렀어. 너의 사진을 품에 안고 1000번을 넘게 내 이름을 불렀어. 내 눈물로 내 사진을 적셨어. 그리고 나서
뭐야.
마지막에 천일유혼.
아.
마지막에 이렇게 끝납니다.
이게 뒷가사인가 봐.
이거 뒷가사. 예. 내 사진을 적셨어. 천일유혼. 이렇게 딱 이게 마무리가 되죠.
아니 그럼 이거 뭐야, 세윤이 형 이거를 넘는 게 있나?
이거를 넘으면 오늘 1차 5.
와, 소름 돋았어.
소름 돋았어.
근데
근데
잠깐만요. 근데
이 노래가 기억이 나?
소름 돋았는데 박나래 씨 85점입니다. 85점입니다.
아니 저한테 너무 해보고 싶다. 안 쓰고 있더라고요. 뭐 하나 했더니만 저한테 딱 한마디 하더라고. 외운 구간이 나왔어. 네.
진짜 미쳤다. 와, 박나래 씨 85점입니다.
일단은 저기 신화 노래를 공부하라고 했던 김종훈 매니저님께 감사의 말씀 전하면서 요거 잡으면 다 잡은 거예요.
네. 3, 2, 1, 오픈. 자, 오픈합니다. 쇼가 펼쳐집니다. 예.
간단합니다.
예. 갑니다.
이거만 알면 돼.
하이.
이 노래 다른 거 다 들려.
야, 1타 강사, 1타 강사.
좋아하는 박자야. 너의 사진을 품에 안고 띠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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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뭐 이거야. 옛날 박자야.
아니, 근데 세 번.
자, 여기서 너의 사진을 품에 안고 내 이름을 불렀지.
야!
박나래 씨 뭐 어떻게 불렀다고요?
1000번을 넘게 내 이름을 불렀어.
아유, 그렇게 길게 가지 말아요. 짧게 가면 돼요. 자, 아니고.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자, 1000번에 끝냅니다. 너의 사진을 품에 안고 1000번에 내 이름을, 1000번에 내 이름을.
그래. 좀.
1000번에 내 이름을.
길긴 하더라.
번째 이름으로.
자, 그러면 다음이 나와 중요하죠.
자, 이제 10초 남았습니다.
근데 글자 수를
뭐라고요? 10초 남았어요.
아, 조금 이게 뒤에 것만 먼저 알려드려요. 뒤에 거.
눈물로 네 사진을
눈물 뭐 나왔죠?
내 사진을 적셨어.
눈물로 어떻게 적셔?
아닌데.
눈물 방울이 적셔요.
사진이었는데?
야, 세 번째 줄을
눈물 방울이 이걸 적시려면 눈물 방울 어떻게 돼야 돼?
어떻게 돼?
펑펑 울어야겠지.
응.
몇 방울이면 닦겠죠?
예!
적시질 못해.
예!
1000번에 내 이름 불렀잖아.
예!
그럼 눈물방울 몇 개 가야 돼? 1000개 가야 돼.
1000개!
어? 1000개 갑니다.
저번에 내 이름을 불렀어. 첫 이름을 방울이. 그다음 뭐라고?
이 사진이
적셨어요. 그걸 내가 일부러 안 쓴 거야.
아, 안 쓴 거야?
손 아파서 안 쓴 거야.
안 써도 된다.
있으니까.
안 써도 된다.
요 포인트가 있으면 바로 쓰려고 그랬는데.
지금 세 번째 줄을 적은 사람이 없기 때문에.
와,
자, 천 개의 눈물방울이라는 요 새로운 단어가 나왔습니다.
일단 우리 중간 박수 두 분에게 좀 박수 한번.
오케이.
오랜만이다, 오랜만.
자, 오랜만이다. 진짜 오랜만이다.
내 동생.
자, 원샷을 제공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원샷. 나래냐, 문세윤이냐, 문세윤이냐, 나래냐.
이 사진을 안 썼으니까.
누굽니까? 누굽니까? 나래.
그래도 세윤이 형이.
문세윤. 간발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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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이로 결과가 나왔습니다. 신화의 천일유혼 가장 많이 맞춘 주인공. 오픈! 문세윤입니다. 기본적으로 드릴 거 드릴게요. 글자 수 보여주세요.
아, 오빠께 맞네.
너애로 가면 딱 맞네.
다 맞아요.
대박이다.
끝났다. 대박이다.
끝났다.
끝났다.
자, 곡 정보입니다. 세상을 떠난 연인을 사무치게 그리워하는 심정을 담은 곡입니다.
아, 정말?
90년도는 항상 그렇게 떠났어요, 하늘로. 예, 하늘로 많이 떠났습니다.
많이 가셨어요, 그때.
예, 많이 갔죠. 앞부분 가사입니다. 에릭 씨. 맨 뒷부분 가사입니다. 맨 뒷부분 가사.
천일유혼.
정답.
천일유혼.
정답.
와, 대박이다.
영어 같은 거 혹시?
영어 없습니다.
숫자도 1,000개가 있어요.
몇 번이 있어야 되죠?
아니, 딱 두 개가 있어야지. 1,000개가 있어, 진짜.
천. 예, 격양돼 있어요. 미안합니다. 오랜만에 와가지고.
숫자 2,000개 있습니다.
아, 2,000개.
2,000개 있습니다.
아, 2,000개.
얘기해 주시네.
일단 원샷 받쓰 좀 다시 한번 보여주시죠.
원샷 받쓰 오픈합니다.
이렇게 하면 돼.
너의 사진을 적셨어.
이렇게 하면 돼. 딱이야.
딱 맞아.
세윤이 형, 하나 물어봐도 돼요?
이제 뭐 브레이크를 많이 겁니다.
아니, 마지막에 네 사진을 적셨어 이렇게 들었는데 그게 너예요?
근데 니로 들어가면 안 맞잖아, 글자 수가.
그렇긴 해.
그래, 다음 질문이요. 그래, 다음 질문이요.
와, 너무 좋아. 아, 진짜 해보고
아니, 너희가 맞아.
그런 거 자체를 해결 안 하고 물어보는 건
난 첫 번째로 들었는데 아니겠지? 아니, 그러니까 근데 첫 번째니까.
오빠, 방울이 맞아? 방울로 아니고?
방울로.
방울 2로 묶고 더블로 가.
아, 오케이.
그냥 가야지.
아, 오케이.
그냥 가야지.
진짜?
여러분, 더욱더 놀라운 건요. 다드찬이 남아있습니다.
야, 그럼 끝낼까?
아까 쓸 걸.
아니, 써야 돼.
2월?
2월 돼요?
2월 하자. 2월 해.
아니, 나는 100% 믿어. 그거야.
전적으로 믿어도
2월 합니까? 2월 해요?
2월 해야지. 이 정도 왔는데.
이렇게까지 확실한 적.
세윤이 형 이렇게.
했을 때는
맞았어.
아, 2월 가능해요. 2월 가능합니다.
자, 가시죠.
오케이, 가자.
갑니다. 오케이, 갑니다.
네.
문세윤 출발.
Go.
믿는다.
한 번에.
천 번에 네 이름을 불렀어.
여기가 니야.
첫 번째.
이거 맞아.
이게 완전 맞아.
숫자가 나왔다고.
불러주세요.
애 모음이 잘 들려.
사진 아, 다시. 우와 우와. 너의 사진을 품에 안고 천번에 내 이름을 불렀어. 저기 눈물방울이 너의 사진을 적셨어. 적셨어.
잘해.
화가 왜 이렇게 났어?
만끽해, 만끽해.
결과 보여주세요. 자, 결과 오픈. 자, 과연 결과는?
아, 맞았으면 좋겠다.
빨간색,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삼행시 봐야 돼.
자, 결과 오픈.
제발.
힌트판을 오픈합니다.
오답수 오답수?
우리
세윤이 형한테 다 맡겨보는 건 어때요? 세윤이 형한테 다 맡겨보는 건 어때요?
네가 제일 나빠. 네가 제일 나빠. 네가 제일 나쁘다고.
야, 근데 그거 아주 재밌을 뻔했다.
그만해.
세윤이 형한테 그러니까 전적인 그냥 아예 그냥 결정권과
아주 재밌을 뻔했다.
모든 걸.
자, 그래. 한번 해보자.
아니, 물어보자. 형 모를 건데 뭐 봐야 될 것 같아.
<laughs> 주현 씨.
말 좀 해봐요, 형.
예.
밀어붙여.
오답수를 한번 못 가고. 오답수.
오답수요.
혼자가 나오면 로 아니겠어?
오답수.
첫 번째라고 째.
알았어. 그거는 뭐 들어보면 아니까. 오답수.
네, 오답수 좋은 것 같습니다.
오케이. 오답수. 오답수. 보여 주세요. 5번. 하나. 하나.
짠가 보다.
하나입니다.
째냐 로냐.
째냐.
와, 째냐, 로냐.
째냐.
아, 이거 두 개였으면 좋았을 텐데.
째나
로.
첫 번째도 나쁘진 않은데 이거 들어본 건 알아. 무조건.
나는 방울 로.
로라, 난 로 쪽이고.
자, 갑니다. 들을 수 있어요.
오케이, 들어보자, 들어보자.
들을 수 있어요.
와, 하나밖에 안 들렸네. 장난 아니다, 이제. 스스로에게 박수.
차라리 쓰자. 가드찬을 쓰자고 하지 그냥.
자, 여러분
그렇게 당하고, 그렇게 당하고.
형 다 들려서 작게 얘기해 주세요.
잘 들어주세요.
이션 씨도 듣자, 쓰자, 먹자, 으자. Let's go.
여기도 하나도 모르겠어. 여기도 모르겠어.
말해, 말해.
자, 지금이에요.
너의 사진을 품에 안고 천번에 내 이름을 불렀어. 적게 눈물방울이 내 사진을 적셨어.
로다 로.
소민 잡았습니까?
쟤 아니에요. 쟤 아니에요.
쟤 아니잖아.
아, 뭡니까?
쟤 아니야.
천번 의.
의
잠깐만. 방울, 나는 방울이는 못 들었는데 방울이는 로야.
방울까지만 얘기하고.
로는 아니었어.
로 아니야.
로는 아니었는데.
방울인데?
그냥.
천번 의. 천번에 천번에.
와, 큰일 났다.
이상하다.
천번에 이름을.
이상하다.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살려줘, 살려줘.
봐봐. 이러다 3점 간다 했지?
저기요, 여러분 다시 듣기도 있고.
쓰자 그냥.
여기까지 와서.
써.
늘이 들리냐고 지금.
한 번만 그래도.
세윤이 형이 한 번만 똑바로 외웠으면 여기까지 안 오는 건데 이걸 형 자꾸 비참하게 만들지 마.
여전히 네가 제일 나빠, 여전히. 지금까지 네가 제일 나빠 지금.
저기
비참하게 만들지 마.
눈물 방울이 이도 맞지?
나 이로 들리던데?
나 로는 아니던데.
로도 그 로가 아닌데?
근데 그냥 봐도 1000번에 내 이름을 불렀어가지고 어색하지 않아요, 의의가?
약간 좀 어색할
저걸 바꾸는 게
이렇게 되면 1000번 은이어야지.
은.
너의 사진을 품에 안고 한 1000번은 네 이름을 불렀어. 이렇게
1000번 은.
저는 을.
을로 들었어요?
말이 되려면 은, 을.
둘 중에 하나지.
을.
아, 근데 은은 약간 1000번 좀 안 되던 900번만 외쳤어도 내가 한 1000번 이름을 불렀다 이 느낌인데 은은 약간 1000번쯤은 약간 한 1000번 좀 안 되던 900번만 외쳤어도 내가 한 1000번 이름을 불렀다 이 느낌인데 1000번 을은 난 진짜 1000번 을은 난 진짜 너의 이름을 딱 1000번을 불렀어 이런 느낌이라서.
1000번 을은 정확하고
은은 약간 한 920개 정도 세다가 까먹을 수 있는. 내가 1000번은 부른 것 같아 이거거든.
맞아.
그러니까 을이 더 나을 것 같지 않아?
맞아요.
맞아요. 약간 은은 약간 불확실한
그러면 이게 확실한지 안 확실한지
맞아, 약간 귀찮아한다.
자,
을로 가자, 을로 가.
우리 민현이 영웅 한번 만들어.
민현 갑니다. 민현.
민현 씨 가세요.
민현 갑니다.
가만 있어봐. 근데 만약에 이게 정답이면은 민현이가 영웅이야, 준현이가 영웅이야?
민현이가 영웅이죠.
준현이가 영웅.
민현이가 영웅이죠.
준현이요?
이래도 내가 제일 나쁘다고?
형이 2위로 올라갔어. 나쁜 사람들 2위 올라갔다고.
근데 아, 민현 씨 이러시면 안 됩니다. 지금 은과 을을 애매하게 지금 얌생이로. 은과 을을 애매하게 지금 얌생이로. 지금 예. 아, 요거는 안 돼요.
이거 노린 거
안 됩니다. 정확히 해주셔야 돼요.
아, 나 너무 좋아.
많이 했었다 저거.
그렇죠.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 뒤에 또 딴 말이 나오기 때문에. 불러 주세요.
너의 사진을 품에 안고 1000번을 네 이름을 불렀어. 1000개의 눈물방울이 너의 사진을 적셨어.
자, 과연. 과연.
제발. 정답.
한 글자 싸움.
아, 제발.
제발 여기서 마무리돼야 되는데.
제발.
맞아라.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살려줘.
진짜.
보여주세요.
야야야야.
오.